이거 어떻게, 어디 갈래? 어차피 말.
잠깐만.
다비도 왔음 근데?
1분 동안 그 마이크 끈다 했는데.
그러니까 마이크는 끈다 했는데
그 슈트 이게 다 있는 거 확인해봐요.
다 있는데? 왔네 그러면.
구조신호 쓸 일이 있나 근데? Supply station이구나 여기가. 다 왔죠?
우리 전투 뛰러 갑시다. 우리 전투 뛰러 갑시다. 아, 너무 루즈해진다.
오긴 왔어.
잠깐만. 105 갈까? 105. 자, 위치, 아, 잠깐만. 1711에 느낌표 떠 있다. 그 506으로 가. 506. 5062. 찍었어?
알겠어. 찍었어.
오케이, 오케이.
어플 준비하셨어?
Go!
<laughs> 다빈이 움직임 지금.
마이크 안 껐다.
야, 미션 떴다, 미션 떴다.
자,
Defend, 뭐, 방어라는 것 같은데? 뭐지, 이거?
Defend? 1193으로 갑시다. 1193.
옴닉이다.
찍었어? 찍었어요?
1193.
마이크가 왜요?
뭐, 왜 이래, 갑자기.
옴닉, 옴닉.
1193 가던가 아니면 1711 가던가.
1193 먼저. 미션 먼저. Defend니까 가서 막아줘야 돼.
워프 준비 좀.
그, 무기, 그 보조 무기 좀 찾고 있어요.
왜 마이크가 다
마이크 왜 이래 갑자기 울다.
<laughs> 맛이 안 나?
1분만.
다빈이 마이크 마팅 이 마이크인데 지금?
고양이가 이상해, 고양이.
전부 다 마탱이한데?
까마귀 왜?
소리 이상한데?
디스코드 핑 올라가서 그런 거 같은데.
<laughs> 옴닉이다.
<laughs> 디스코 인정해, 내가 보기에.
야, 싸워야 돼, 싸워야 돼, 싸워야 돼.
오케이. 왜, 누굴 방어해야 돼?
까만이 운전했지 않나? 그래야 할게.
내가 운전할게. 저기 뭐, 만식님이 쏴, 만식님 쏴.
워커,
각이 안 나온다.
워커 저죠, 워커, 워커, 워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나 차징 중, 차징 중.
온도 체크해줘요, 온도.
야, 쟤를 방어해야 된다는 거 아니야?
그 워커 공격을 막아야 되는 거니까?
공격 당한다, 공격 당한다.
워커 공격, 워커를 박살내야 돼요, 저거.
야, 죽여, 죽여, 죽여.
저거.
Destroyer였지?
오케이. 나 차징 중.
오케이.
차징 완료, 발사. 어우, 데미지 다 살라에 들어간다잉.
내가 보기엔 쉴드가 좋은 거 같은데, 우리 거.
쉴드 진짜 좋은 거 같아.
도망가는 거 같다, 쟤 도망간다. 아, 미스 샷! 마무리.
쉴드가 바로바로 차는 거 같아, 거의.
아 이거 썼어요 이거.
쉴드.
오케이!
아,
예.
야, 이제, 고쳐, 고쳐.
저, 앞에, 아이템, 아이템, 아이템.
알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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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
뺏긴다, 뺏긴다.
저 우리 편이죠?
먹었다, 먹었다. 아, 우리 편, 우리 편에.
아, 저거 우리 편이야.
때리면 안 돼, 때리면 안 돼.
Overheat.
Overheat다, 이거.
다비드님, 빨리 내가 좀 부어야 되는데, 다비드님이.
다비드가 있어야 되는데? 야, 이씨. 아니, 씻고 있어, 씻고 있어. 냉가스 부었어, 부었어. 로우로 돼 있다, 로우.
아, 오케이. 와, 쉴드 진짜 빨리 찬다.
그러니까.
약간 다비드 어딨어? 댄시실에 다비드 없는데?
여기 저기.
다비드 여기 있잖아, 다비드.
갑판에.
아, 거기 있어?
<laughs> 야, 춤추는데, 막. 야, 우리 뉴트럴이랑 사이 나빠졌다. 뭐야. 아.
일단 저기 찍어놨어요. 1712.
퀘스트 이거 맞았어? 맞아? 맞았던 거 맞아?
네.
맞아요.
그래? 어.
쟤네가 먼저 공격했어, 우리.
알았어, 알았어. 저 보호하라 했었는데. 배 이름이 그래서 그런가?
근데 왜 미션 완료 안 됐는데?
컴플리트 떴는데?
원래 안 됐다고?
떴는데, 난?
선물 떴어, 아까.
왜 안 떴지?
Report via long range comms.
고!
어?
전부.
아직 차징 중, 차징 중.
알았어.
아니, 마신이 이거 report success to HQ 이거 해야 돼요.
이거
본부에다가.
어디로 가는데?
됐다, 됐다.
오케이.
Object complete. 그래, 이거 안 하고 가면 큰일
됐다, 됐다, 됐다.
아, 미션
날 뻔했어.
아, 그래, 그래 해야지. 보고 해야지.
해야겠구나, 우리가.
제가 그거 보고 했구나. 오, 돈 봐, 우리. 돈 겁나 많았어.
야, 또.
오, 와, 10,000원.
<laughs>
점프, 점프, 점프해.
이거 미션만 계속해서 최강 함선 만들어 봐야 되겠는데.
레벨업 했어요, 우리.
아, 그래. 중립이랑 사이가 나빠졌어. 알았지? 이제 구조 신호 못 보내는 거야. <laughs> 오케이.
미션 떴어요, 미션.
아, 저런.
미션도 확인하시고.
야, 위에, 위에! 어디야? 여보! 뭐야, 저거?
뭐야, 이거?
뭐야, Ancient Sentry! 야, 부스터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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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아, 무슨, 아, 무슨,
야, 잠깐만! 야, 블라인드 저거!
불났다.
기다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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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다려.
불났다.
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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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플레이 써, 플레이 써! 써! 어우, 쉣.
어이씨.
야, 이거, 근데 위치가 이거.
와. 빨리 불 끌어 다녀야 돼, 우리 불 끌어.
아니, 불 껐어.
써?
껐어, 껐어.
와, 이거 쉴드가 살렸다, 우리. 아.
1946으로 가야 돼, 1946. 찍어놔, 일단.
몰란다.
이거 검색하고 가자니까. 이거 검색 안 하면 큰일 나.
아니, 여기 무슨 퀘스트인데.
검색하고 가자, 검색하고.
블라인드 마파가 불 붙었구나, 또.
우리 코어 완전 불 자살라에 붙었는데?
일단 수리해, 수리.
껐어, 껐어.
그래갖고.
Overheat.
Coolant 들이박아. 넣어서 coolant 받고 있어. 불 끄고 있어?
다 껐어요.
껐어, 껐어, 껐어.
알았어, 알았어.
아, 우리 수리 한번 해야 되는데. 아, 이거.
우리 지금 어디로 갔어?
어?
우리 지금 1716으로 가고 있어, 1716.
그죠?
야, 50초밖에 안 남았어. 다 보수해야 돼, 지금.
우리 그냥 그 근처로 간 거 아닌가?
1716 바로 밑에야.
내추럴 걔넨데? 우리 사이 나빠진 애들?
그래? 우리 이제 가는 데가?
지금 가는 애가.
1762? 아씨.
지금 검색했거든.
예.
야, 준비했어요. 싸울 준비해. 캡틴 미리 가 있어. 터렛에 가 있어.
내가 도착하자마자 그거 바로 할게.
내 내려가 있어야 돼.
워프 준비 바로 할게.
이거 이번 블라인드 못 쓴다. 어.
우리 쉴드 가지고 버텨야 돼요, 우리 이제.
야, 20초 남았어.
아, 이거 오토 리페어가 좀 느려. 그래서 조심해야 돼.
리페어 되고 있긴 한 거야. 518 그대로인데?
조금 조금 돼, 조금 조금.
정말 느리게 되는 거야. 아무리 다 찍어도 그게 힘들어.
아, 그니까 이게 턴마다 차는 거야? 아니면 틱으로 차는 게 아니네?
몰라, 나도 그냥 몇 초에 한 번씩 올라가는지 모르겠다.
야, 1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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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준비, 준비!
우리 눈 나와 진짜 많이 이제.
뭐야, 뭐야. 야,
어이, 너 태양 있어, 미친.
야, 불 붙었어, 불 붙었어!
야, 불 붙어.
엔진 불 붙었다. 이거 큰일 났다.
야, 이제 불 꺼, 불 꺼, 불 꺼! 쿨런트!
야, 나 갔다 올게.
아!
바로 뒤에 태양 같은 게 있는데?
그러니까 태양 있다니까?
우리 산소도 없어요, 지금. 아, 올라간다. 산소 올라간다, 조금씩.
야, 이거 근데,
아니다, 다시 떨어진다. 다시 떨어진다. 이거 불 빨리 꺼야 돼.
우리, 이게 워프를 빨리 하든가 벗어나야 되는데?
워프 차지 중이야, 차지 중이야. 기다려, 기다려.
야, 나 불 끄고 다니고 있어, 나도 지금.
다음 위치, 다음 위치, 다음 위치. 854, 854, 854 한다, 854.
나 먼저, 나 지금 불 끄고 다니고 있어, 지금.
알았어, 오케이. 내가 알아서 할게. 불 끄고, 불 끄고, 불 끄고 있어, 불 끄고 있어. 태양 왜 못 가냐, 근데?
객실에 불 붙었다.
태양 못 가?
불 어디?
아니, 우리 산소 없어요.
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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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프! 점프했어, 점프했어. 야, 산소, 산소, 산소!
어디 불 나서, 불 소리 나는.
수리 좀.
야, 산소, 산소!
Life support.
산소실, 산소실!
에이, 큰일 났다, 큰일 났다, 큰일 났다, 큰일 났다.
Life support 어딨어?
어디 불 붙은 거야?
야, 산소실! 빨리! 야, 다 불난다, 다 불난다!
쉣, 쉣, 쉣.
불 어디야?
불 끄고 있어, 이제 여기 끄고 있는데. 야, 바깥에 나오는데 불이 무슨 바깥에 나!
바깥?
아, 끄고 있어, 끄고 있어.
아니야, 지금 산소 이제 안 줄어들어. 다행이야.
아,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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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여기 줄어드는데, 여기는?
뭐야, 저거 안 될 것 같은데?
아, 줄어드는데?
야, 야, life support!
줄어드는데, 지금?
Life support!
야, 저 왜 안 꺼지니, 저거?
야, 라이프 서포트 대기해야 된다. 피 떨어지면 라이프 서포트 가.
아, 이제 산소가 더 떨어진대?
아, 저 멀리 있는 저거 안 꺼져!
이거 어떻게 해야 되지?
아, 저 버그인가 봐.
야, 산소실 어딨어?
안 꺼져, 저게.
야, 그 누구야, 이거? 피 떨어져.
안 돼!
죽는다, 빨리. 야, 라이프 서포트.
저 exosuit 입자, exosuit 입자.
아, 슈트, 슈트, 슈트. 야, 슈트, 슈트, 슈트. 오케이.
아이씨.
야, 이거,
아씨.
아이씨.
원인을 찾아야 돼, 원인 찾아야 돼. 리페어 건 들고 다녀봐.
이거 밖에 붙어있는 저것 때문에 지금 비 까지는 것 같은데?
Exosuit 빨리 입어, 빨리.
어, 저기 안 꺼져, 근데.
나 이제 슈트 입고 있긴 한데.
아. 아니, 어디, 그,
야, 산소실 망가졌나봐. 산소실 가봐.
아니야, 산소실 지금 복구하고 산소 차다, 산소 차다.
산다, 산다, 산다. 오케이, 오케이, 알았어.
아, 복구했음?
뭐 어디서 못 본 거야?
산소실은 원래, 아니, 그 산소실은 원래 정상이었어.
그래?
근데 왜 이래?
저거 지금 밖에 붙은 불 때문에 질소가 너무 많이 차가지고 그런 것 같아.
그래, 엑소시트도 벗어야겠다, 이제.
아, 이거 피부터 쳐야겠다.
이거 피 어디서 채우냐?
저거.
그거 침실 옆에.
아, 오케이, 오케이.
잠깐, 하도 용량 꽉 찼어, 잠깐만.
어, 잠깐만, 왜 저게 안 꺼져?
아직도 안 꺼졌어?
어.
산소 줄어드는데?
산소 줄어드는데 빨리 다시 입어요. 빨리, 빨리, 빨리 다시 입어.
야야야야야야.
빨리, 빨리 다시 입어.
야, no oxygen, 잠깐만. 이거 근데,
엑스스, 엑스스.
슈트가 근데 이게,
아, 저기 밖에 게 안 꺼져? 밖에 불.
어떡해.
이거 워프 중이라서 그런 거 아니야?
그런가?
야, 여러분, 방송 꺼질 수도 있어요. 저기 뭐야. 저장 눌러야 되는데. 아, 몰라, 씨. 다행이다. 안 꺼졌다.
방송보다 중요한 게임.
저거 왜 노래 부근이 왜 그러니, 근데 이거.
산소 차기 시작했다.
지금
노래 부금이 안
됐다, 됐다, 됐다.
밖에 불 꺼짐?
좋은데?
아니, 아직 불 붙어 있는데, 저기.
야, 유닛 98 저거 뭐야? 지금 뜬 거? 저거, 제가 구조 신호 보내서 누가?
어? 안 보였는데 아무것도?
<laughs> 야, 우리 뭐 하고 있는 거야, 지금?
아, 지금.
탄소지 어떻게 된 거야?
아, 저게 안 꺼져, 밖에 불!
엔지니어! 어?
밖에 불이 안 꺼져요.
아, 밖에 불이 안 꺼져.
이거 그냥, 아니, 리페어하면 안 되나, 그냥?
밖에 불이 안 꺼진다고? 이거 외부로 나갈 수 있어, 혹시? 텔레포트에서?
안 되는 것 같은데.
잠깐만, 잠깐만.
바깥에 허브, 외부.
답, 이거 뭐야, 이거 밖에 있는 거? Export. 다비님 여기 와봐.
이거 일단 슈트 입고 밑에 우리 1946으로 가야 되는 거 아닌가?
딴 와봐. 이거 뭐야?
저기서 수리 한번 해야 될 것 같은데.
그래, 일단, 저거, 바깥에 붙은 거는 저거에서 그런 거 봐. 일단 가자, 일단. 잠깐만.
정비소가 맨 밑에 있어. 1946 저거.
1946 가, 1946 가, 찍어. 아, 근데 갔는데 만약에 터지면 어떡하지? 1182 검색하고 가자. 검색해봐.
자, 일단 차징 준비 좀 하고.
저기 지금. 야, 슈트 입고 이래야 돼, 이거?
아, 답답해.
아, 큰일 났다. 슈트에 산소 부족하다. 아, 이거 못 뛰어다닌다.
<laughs> 뭐 하는 거야, 이게 진짜.
안 꺼져! 안 꺼져.
야, 안에서 바깥에 왜 끄고 있어?
<laughs> 진짜.
이거 못 뛰어다닌다, 지금 산소 때문에.
뛰어다닐 수 있는데?
아, 이게 산소 줄어들잖아.
슈트 입고 뛰어다니면 상관없어요.
아, 하필 뭐, 오프한 데가 태양 옆이야, 태양 옆에. 아,
그래서 터진 거야, 근데?
아씨. 그래서 외부에 불 붙은 것 같아요, 지금.
우리 지금 다시 산소 차기 시작했는데?
아니야, 이게 지금.
차긴 시작하는데 또 달아. 또 달아.
슈트 입어서 그런 거잖아. 이거 뭐야? 이거 뭐 떴는데?
그러니까 다빈 이거 좀 봐주라니까? Export 이거.
3,000원을 쓰면 뭐 해준다는 것 같은데?
야, 연료 10개 써, 연료 10개.
근데 생각해보니까 웃긴 게 밖에 우주라서 산소도 없는데 불은 왜 계속 붙어있음?
16개 쓴다.
<laughs>
어?
야, 뭐야.
야!
어디야?
야, 뭐 한 거야?
아,
카오스랩 올라왔어, 우리. 야이씨.
저기 떴다. 14km. 아, 이거 피할 수 있겠네, 잘하면?
뭘 피해?
저 24km에서 오는 것 같은데. 오케이. 잠깐만, 야.
저기요?
워프 준비할 수 있는데, 일단.
응?
워프 해봐라.
잠깐만.
워프는 다 해놔서 준비는.
예, 까막님 오면 돼, 이제.
잠깐만 기다려봐. 질러. 가자.
준비된 말죠.
고. 야, 이거.
아,
근데 여기서는 선체 바깥에 불 붙은 게 안 보이는데 안에선 보이네. 아이씨.
아휴.
회사랑 사이가 틀었어.
어우.
맞다. 적은 아니야 일단. 와, 적은 아니야.
다행이다. 저기 193 찍어 놓을게요, 또.
저 아래에 배가 하나 있긴 한데 가서 뭐, 야, 저 해봐.
어디? 네?
잠깐만, 이거 통신할 수 있지 않을까? 저 아래 배랑?
아니, 통신해가지고 한번.
찍어봐. Dialogue. Export 아. 적대돼가지고 아예 거래가 안 되네.
오프 준비하지.
지금 산소 그거 껐다 켰는데 조금씩 차지 않아 지금?
아니,
찬다, 찬다, 찬다.
산소방이
지금 껐다 켰거든?
탔다가
지금 어딨어 근데 산소방이?
아, 근데 아니야, 아니야.
산소방이
산소방이
찼다가 줄었다 지금 그러는데.
아니야, 나 지금 계속 차고 있어.
아니야.
적어도 줄어들어. 어차피 쉴드 뭐.
아니야, 다시 줄어들었어. 다시 마이너스로 간다.
차징 준비 끝. 이거 까만 게 오면 돼, 이제.
배 구멍 난 거 아니야 이거?
알았어, 알았어.
진짜 그럴 수도 있겠다. 이거 수리해야 될 것 같아. 피가 너무 없어서 이럴 수도 있어.
내가
아.
그런가? 야, export가 갈취하는 거라는데? <laughs>
뭐라고?
우리
같이 하고,
아까 우리 갈취한 거야 그러면?
18개 같이 했어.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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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해적이다! 우리 해적이다.
야!
달려 달려!
같이 했어요, 이미?
한 거지 지금.
아까 18개 같이 함.
아, 아까 다비드님 10개 에?
<laughs>
말하는데.
18개 필요도 없어. 크레딧이 나왔겠다. 다 왔다, 다 왔다, 다 왔다.
리페어다, 리페어. 이거 빨리 수리 안 하면은
쉴드 꺼?
네, 수리하자, 수리하자.
우주 증갈 다니네.
우리 증거다니요.
<laughs>
가버린 놈이라고.
증갈단이요.
진짜 우주도가 떨어지더만.
아, 우리 수리비 자살나겠다. 아마 5,000원 이상 나올 것 같은데.
아니, 돈은 많아서 괜찮아.
아,
이게 산소 없어지는 것만 좀 어떻게 고쳐지면 다행일 것 같아.
가만히 외곽에서 보여요? 불 붙은 거?
안 보임, 안 보임.
운전할 땐 안 보이던데 선체 그 삼장실에서 보면 보임.
아.
통신하고 풀수리해.
쉴드 껐나?
쉴드 꺼! 콩비드 잔다.
내가 감. 내가 컨트롤 되나, 내가?
저렇게 하면 꺼지나 근데? 완전 오프, 뭐야.
빠르게 끄나 본데? 아, 잠깐만. 다비드님 저기 써놨네.
그거 버튼 눌러서 끄는 게 있는 것 같은데.
잠깐만이라고.
아, 여기 있잖아, 여기. Shield. Oxygen generator. Missile lock on. Shield 왜 없지?
다비드님 따라줘도 어떻게 할지 모른다.
한 명이 없어지더니 갑자기 이상해짐.
스폰 라이트. 여기서 설정하는 게 맞긴 맞아, 근데?
그랬어. 다비드 아까 왔다 갔다 하던데?
반대쪽 아닌가?
잠깐만, 내려와 볼게. 엔지니어링 룸에서 하는 걸 수도 있어, 여기.
오케이, 오케이, 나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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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옴.
쉴드
쉴드
아, 진짜.
꺼줘, 다비드.
어떻게 꺼?
어?
쉴드 꺼줘, 쉴드.
쉴드 어떻게 꺼?
쉴드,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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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아니, 어떻게 꺼? 일단 알려줘야 될 거 아니야. 없으면은, 그래.
그냥 세 번째 레버 내리면 돼.
아, 그래?
어.
맨 오른쪽 꺼?
맨 오른, 그거. 근데 불을 왜 안 꺼져, 이거?
이렇게.
몰라.
몰라, 버그 걸려가지고.
이제 수리해야 끄지. 뭐야?
수리 다 됐어요.
다 됐다고? 근데 옥시전 왜 안 차?
풀피드.
이거 저장했다가 다시 열 수 있어?
안 돼. 세이브 있다, 세이브.
입고 싸우지 마.
세이브 있긴 해. 세이브 기능 있긴 한데. 야,
한번 껐다 켜봐야 되나?
까마귀 방장인가?
저 자리 가서 한번 꺼보자. 잠깐만 기다려봐. 야, 내가 절로 가볼게. 아, 이거 못 가나, 저기? 잠깐만.
잠깐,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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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알 것 같은데, 저기 위치? 야, 봐봐.
잠깐만, 이거 긁으면서 가봐야 돼, 이거.
야, 꺼지나 봐봐. 꺼지나 봐봐.
안 꺼짐.
이미 거기서 긁는다고.
바깥에 나가야 돼, 이거. 바깥에. 바깥에 못 나가나?
거기서 긁는다고.
어, 저 줄어든다. 어?
어디, 어디, 어디?
꺼졌어, 꺼졌어!
꺼졌어, 꺼졌어!
됐다, 됐다, 됐다.
뭐야?
<laughs> 야, 다른 데 또 있는 것 같아. 그 산소 안 차는 거 보니까. 나 뿌리고 다녀, 뿌리고 다녀.
차, 차, 차.
산소 안 차, 지금.
다시 차.
찬다고?
안 차.
안 차잖아, 지금. 팍팍 안 차잖아.
아니, 슈트를 벗어봐요. 슈트 벗으면 바로 티나잖아.
아, 벗자고?
네. 안 돼, 안 돼. 슈트 벗으면 안 돼, 지금.
어, 불타는 소리 들려.
사람들이.
어? 어디?
벗으니까 불타는 소리 들리는데?
그래?
진짜.
뿌리고 나 뿌리고, 어! 찬다! 차잖아, 이제 쉴드.
야, 소리 내지 마봐.
그래,
이 근처 어디야? 이 근처 어디야?
서서 차고 있는데.
아니, 아니야. 불타는 소리가 계속 나, 지금.
아, 손전지 쪽, 이거, 갑판 쪽인데, 이거는?
야, 야, 뿌리고 다녀, 뿌리고 다녀.
해부르고 다니고.
까막 조종해가지고.
뭐야, 이게.
아, 나 한번 볼게.
어.
아, 그거 운전할 땐 안 보이던데?
아, 혹시 모르니까.
일단 산소는 차요.
원래 이 정도 차는 게 맞아, 근데?
원래 산소 항상 풀이라서 잘 모르는데, 지금
원래 이 정도 차, 원래 이 정도 차.
된 거야, 벗자, 이제?
그래도, 네, 산소 차긴 하는데,
된 거 같은데?
일단 뭐 수리 다
소리 안 나.
산소 거의
했고.
어, 이제 불소리 안 난다.
정상으로 된 것 같아.
불소리 안 나?
불소리 안 나잖아.
Shield on.
<laughs> 누군가 껐다. 가자.
누군가 껐다. 아무도 모르게.
오케이, 오케이.
<laughs>
<laughs>
다비는 이제 shield on 했어요.
가볼까?
수리 얼마 나왔어요? 아, 졸라 많이 나왔네.
오, 5,000원 나와서 5,000원.
<laughs>
야, 돈이 없어.
와, 씨.
이거 그니까 가서 퀘스트는 깨는데 피해가 별로 없어야 돼.
번지도 그대로 날라왔다.
누가 별 이렇게 해놨어, 씨.
아, 저 퀘스트 포기할래요? 절로 갈라면은.
퀘스트 왜 포기해? 해야죠. 찍어! 퀘스트 다음 퀘스트 어디야?
뭔가 박는 소리가 났는데 방금?
안 박았어.
퀘스트? 이거 워프 한번 하면 될 것 같은데, 그냥?
박았대요. 어딘데 퀘스트가?
모르겠어. 퀘스트.
<laughs> 야, 저기 뭐야?
저,
저기 가자.
1540.
2, 222. 아, 근데 저 1788은 안 되나? 1788? 너무 위험한가?
다비드 스탯 찍어. 까망님도 2개 남았음.
아, 오케이, 오케이, 알았어요.
일단 2 찍었어.
1788요?
일단 2까지
1788 한번 가보자.
저거 1540 퀘스트 뭐임?
Go.
찍고.
자자자자자자.
1호사고 안 가?
Go.
아, 1호사고 어차피 못 깨네. 워프 너무 많이 해서.
아, 어차피, 이렇게.
알았어.
갔는데 막 전투하고 있는 거 아니에요, 막?
불안한데 저기 왜 빨간 핑인지가 궁금하거든 난 지금.
어? 냉각 다 떨어짐.
아,
내가 다 떨어져간다고?
응.
아, 미치겠구만.
아, 저 구조신호라고?
전투해야 돼.
아, 그러네.
위험하다, 위험해.
저 구조신호인가 보다. 그런 거 아니야?
그런가?
아, 그런가?
뭐가?
그런 걸 수도 있겠다.
일단, 무기체계, 에코 모드
구조신호인 거 같은데, 저거?